안녕하세요, 전준 원장입니다. 자, 오늘도 어 이제 새로운 케이스를 이제 그때 보여드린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하나하나씩 정리가 돼가는 케이스들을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어, 오늘은 이제 개방교합이라는 케이스인데요. 개방교합이 쉽게 말하면은 앞니가 안 닿는 분들이에요. 이렇게 딱 입을 끝까지 다물었을 때 치아가 이렇게 벌어진 분들. 이분 같은 경우도 이제 작년 여름쯤에 저희 병원을 찾아왔는데 앞니가 이렇게 붕 떠버렸어요. 이렇게 이제 앞에서 봤을 때는 그리 커 보이진 않지만 옆모습을 봤을 때는 상당히 크거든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분은 평생 면을 끊어본 적이 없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앞니로 뭘 끊을 수가 없어요. 어, 개방교합이 사실 교정과 의사들한테는 가장 어려운 케이스 중에 하나예요. 어, 왜냐면 옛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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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떼 시절 이제 뭐 미니스크류도 없고 이제 일반 철길 까는 것만 있었을 때는 거의 뭐 옵션이 두 개밖에 없었어요. 소구치 발치를 해서 치아들을 당기면서 이제 내리는 방법이 있었고, 아니면 이제 양악 수술을 해서 골격적인 걸로 해서 이제 술전 교정 한번 하고, 그 두 가지 옵션밖에 없었는데, 또 교정은 항상 이제 미니스크류와 미니스크류 전후로 항상 이렇게 나뉘어요. 그러니까 미니스크류가 이제 도입이 되면서 일반 브라켓 교정을, 그러니까 철길 까는 걸 해도 이제 미니스크류를 심어서 이제 개방교합을 많이 이제 치료했다는 증례들이 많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실제로 지금도 많이 치료가 되고 있고. 어, 근데 제가 이제 보여드리는 건 미니스크류를 안 하고 하는 걸 제가 먼저 보여드리면 그래서 입안이 이렇게 복잡해져요. 그 미니스크류가 지금 여기 하나 심어져 있고, 여기도 하나 심어져 있고, 여기도 하나 심었다가 빠졌고. 결국에 개방교합이라는 거는 두 가지 중에 하나예요. 앞니들은 이런 평평한 면상에 있어야 되는데 앞니들이 이렇게 올라가 버린 분들이 계시고, 그다음에 골격적으로 아예 아래턱이 밑으로 성장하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그럼 이렇게 돼버리는 경우. 그러니까 앞니가 벌어진 경우는 약간 이제 어금니 쪽만 이렇게 닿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면은 개방교합의 원리는 뒤쪽만 닿는 이 어금니만 닿아요. 그래서 어금니가 안 닿게끔 치아들을 이제 뼛속으로 집어 넣는 거예요. 이제 함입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어금니 쪽이 안 닿게끔 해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치료를 하는 거예요. 미니스크류 일반 브라켓 교정을 하면은 이렇게 미니스크류를 심어서 이제 넣는 힘을 저희가 줘야 돼요. 일단 요거는 하는 저도 힘들고 환자는 더 힘들고, 그래서 이제 인비절라인이라는 장치를 저희가 썼을 때는 다시 보시면은 뒤 어금니들만 이렇게 닿아요. 이 치아들을 전체적으로 집어 넣어줌으로써 여기가 일시적으로 뜨게끔 만들어서, 왜냐면 저희 아래턱은 이렇게 오다가 끝까지 이렇게 닫혀야 되는데 오다면 어금니가 걸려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어금니가 닿지 않게끔 교합 간섭이라고 저희가 하는데, 이렇게 해서 넣어주면은 이제 아래턱이 자연스럽게 돌아가면서 이제 개방교합을 치료를 하는데, 양악 수술을 치아 이동만으로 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비수술적으로 돌려서. 그래서 이제 이분의 클린책을 보면은 여기까지만 닿아요. 작은 어금니 그리고 큰 어금니까지만 닿거든요. 그러면은 인비절라인 이용해서 그 닿는 면들을 없애주는 거예요. 보시면은 점점 진행이 되면서 이런 식으로 어금니 쪽을 안 닿게끔 이렇게 설정을 해주면은 결국은 아래턱은 약간 이렇게 앞으로 나가게 되는. 근데 여기에 이제 어떤 치아를 올리고 어떤 치아를 자리에 두고 이런 거는 이제 저의 노하우죠. <laughs> 결과적으로 인비절라인을 했을 때는 스크류 자체를 안 쓸 수 있는 경우들이 많이 생겨요. 왜냐면은 일반 브라켓 교정을 하게 되면은 치아 전체가 한 덩어리로 묶여져 있어요. 철사라는 거에 의해서. 네 개가 닿으면 네 개를 동시에 넣고 경우에 따라서 아래도 같이 넣어줘야 되고, 인비절라인은 개개 이동을 해서 많이 닿는 치아들을 안 닿게끔 해줘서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비절라인 같은 건 진짜 심한 경우가 아니라면은 저 같은 경우는 미니스크류를 쓰지 않아도 충분히 효과가 나타나요. 오 개월 치료한 거예요. 벌써 보시면 앞니들이 조금씩 조금씩 닿죠. 그러니까 이 상태가 이제 일 차로 제가 닿는 면적들을 집어 넣어줌으로써 없애줘서 아래턱이 같이 돌려요. 요 경우가 좋은 경우가 또 가끔 가다가 이제 무턱인 분들은 아래턱이 이렇게 와서 돌기 때문에 턱이 약간 이렇게 나가는 효과가 있어요. 무턱 치료할 때도 이런 방법을 쓸 수 있어요. 개방교합뿐만 아니고. 일 년 치료해서 여기까지 왔어요. 모든 개방교합이 다 비수술적으로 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어느 정도 교합 간섭이 심하신 분들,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큰어금니가 닿는 분들도 이 정도로 치료가 됐으니까 웬만한 경우는 인비절라인으로 개방교합을 치료하는 데 있어서 일반 브라켓 교정은 일 년 만에, 일 년 만에 이렇게까지 닿는 거는 인비절라인이 치아를 잡아주고 치아의 개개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아예 뭐 개방교합에는 브라켓 교정을 쓰지 않아요. 브라켓 교정은 또 일시적으로 어떤 게 생기냐면 치아를 배열하면서 개방교합이 일시적으로 심해져요. 그럼 그 상태에서 넣기 시작하면은 지는 게임이에요. 그거는 이길 수가 없는 게임이에요. 그래서 계속 그러다 결국엔 발치도 하게 되고 결국에는 위에 치아를 확 내려서 고무줄을 내려서 닿는 경우가 많이 생기는데, 특히 저는 개방교합은 인비절라인이 훨씬 더 강하다고 생각해요. 개방교합이 있으신 분들은 외모적인 어떤 큰 변화를 원치 않으시면은 양악 수술하지 않고도 충분히 효과를 낼 수 있으니까 개방교합 있으신 분들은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개방교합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고, 정리를 해드리자면 개방교합 자체도 뭐 제가 보여드렸듯이 어, 미니스크류 없이도 이렇게 충분히 치료할 수 있는 게 인비절라인 치료니까 개방교합에 있어서 저는 인비절라인을 백이십 퍼센트 추천할 것 같아요. 네. 다음 케이스는 덧니가 좀 심한 케이스를 한번 또 보여드리려고 하니까 다음 편도 잘 준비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